자, 일단은 지금 여기 뒤에가 이렇게 울퉁불퉁하면 이렇게 다 안 좋은 뼈라, 특히 이 뼈 엄청 튀어나왔죠. 이 뼈가 제일 안 좋은 뼈예요 지금. 거의 가시 같아요. 다 볼록볼록해요 여기가. 그쵸?
전 도수치료에 제, 저를 완전히 맡겼거든요.
목이 그냥 쭉 늘어나는 느낌으로.
<laughs> 너무 안 좋으니까.
자, 힘을 뺀 것 같은데 좀 더 빼면 더 빠지고. 자, 한 번 더 이제 쭉 당길게요. 힘 쭉 빼고 쭉.
이게 진짜, 어, 어, 여보세요.
됐어요.
어, 어, 셀카 촬영.
자, 됐어요. 자, 지금 뚜두둑 소리 났죠?
우두둑 소리 나.
이야.
여기 매끈하게 들어간 거 이제 느껴지죠? 여기 뼈들 이제 빠져서 돌아왔어요. 원래 간격으로. 자, 이제 한번 일어나 앉아 볼게요. 자, 자, 살짝 숙여서 이렇게. 이렇게.
아이, 저거 너무 아프죠.
이거 아픈데.
자, 이렇게 기대면서 자, 어깨 힘 빼고 여기 힘 빼고 다 이렇게 쭉 됐어요.
아우.
쭉, 쭉 됐어요.
어우, 우두둑.
너무 잘했어요. 자, 이 뼈 이제 들어갔. 너무 잘했어요. 자, 이 뼈 이제 들어갔고요.
어, 진짜 근데 목이 좀,
다음에
길어진 것 같죠?
어, 어.
엄청 튀어나왔잖아요. 자, 이렇게요.
저 반대 또 맞춰줘야죠.
쭉.
저거 약간 주짓수 보는 것 같아요.
어.
자, 이 뼈들 다 들어갔고요. 다음에 그 다음에는 또 여기도. 자, 목 뒤로 한번 깍지 껴볼게요. 두 손. <laughs> 안전해요.
아, 요거 무섭죠. 뒤로 확 제껴지는.
척추 다 맞춰주는.
예.
자, 이렇게 하고 어깨 힘 쫙 빼고 편안하게, 편안하게.
으!
됐어요.
소리가 유난히 많이 나시네요.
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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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두둑.
됐어요.
저 정도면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? 와.
이렇게. 요게 지금 머리에 바른 자세예요.